오.
이제 오늘 오후 간식 안 먹었다며? 왜지?
먹었다.
안 먹었다고 X표는 돼 있던데?
간식 먹었다.
밥은? 밥도 먹었어?
아!
밥은 원장 선생님 먹여준다며. 맞아?
나야.
맞아? 그래, 대신 다 먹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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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아니야.
왕자님. 내 강아지.
완전.
엄마 간다.
아니야.
그럼 어떡해?
싫어.
엄마 침대로 갈 거야. 이솔이 물은 이거 마셔.
아니야.
가지고 와.
아니야.
아, 배가 아프다. 아, 응가 싸야지. 응가. 붕당. 근데 휴지가 없어. 어떡하지? 옆 칸한테 휴지를 빌려야지.
많이 들려줄까요?
제가 휴지가 필요한 거 어떻게 아셨죠?
아까 잘했어.
네, 휴지 많이 빌려줄 수 있나요?
네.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200! 여기까요? 200이에요.
와, 휴지를 200이나 줬어요.
네. 아니, 하죠.
뭘 해줘?
하죠.
뭘 해줘?
하죠. 해줘. 해줘봐.
어떤 걸 해줘, 마?
하죠.
그러니까 어떤 걸 해줘? 당신 되게 친절하시네요. 원래 그렇게 친절하셨어요?
네.
언제부터요?
아기 때부터요. 그리고 엄청 똑똑하고요.
똑똑하세요?
네.
우와, 1 더하기 1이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이는, 이, 이는, 이는, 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혹시 ABC도 알아요?
에이비씨 몰라요.
그건 몰라요.
네.
그럼 슈퍼윙스 노래 알아요?
네!
한번 불러보세요.
내 친구, 너희! 뚝딱뚝딱 거야. 꿀을 아이, 맞대릴게요. 오이, 뭐, 이, 크동, 짜잔! 이렇게요. 점프발.
점프 따봉이야?
네.
<laughs>
이렇게 따봉이 점프하잖아요. 점프 때문이에요.
어? 응.
일어났네?
응. 응.
이솔 일어났어?
응. 진짜! 같이 여기 누웠네? 같이 일어났네?
같이 일어났어?
응.
저희 어떻게 오셨어요? 소스 사러 오셨어요?
네.
저희 가게에 소문 났어요?
네.
맛있다고?
네.
간장을 사시는군요. 얼마인지 아세요?
네.
얼마예요?
22,000원.
22,000원이에요?
네.
돈 있어요? 22,000원?
네.
주세요, 22,000원.
22,000원.
어우, 돈 많으네요. 그 소금 비싼 건데, 요즘에? 그거 다 합쳐서 88,000원 주셔야 돼요.
88,000원.
네. 어린 친구가 돈이 많으네요. 돈 어디서 나셨어요?
아, 집에서요.
집에 돈이 많아요?
네.
와, 엄마 아빠가 부자인가요?
네.
엄마가 부자예요? 아빠가 부자예요?
부자부자.
와, 부자로 아들로 태어났군요. 그러면 이 소스 가지고 무슨 음식 해 먹을 거예요?
피자 햄버거.
그래, 알림장 꺼내보자. 알림장에 뭐가 있나? 에? 이게 뭐야? 아!
피자 파티!
좋지, 피자 파티.
난 로봇이다.
넌 로버트냐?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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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로봇이다. 어이, 어이, 아닌다. 고늘이 너무 타고 있어. 이렇만 아빠, 암솔, 밥이 이렇게 열이 이렇게 필요한 길 몰랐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도 몰랐네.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
이솔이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이제 안 부셔? 응?
이거 지금 많이 안 잔 거지. 이돌 한 번밖에 못 잤죠.
창문 열어야겠다.
이걸 어떻게 벌리 좀 잘로 보일게. 그래도 눈부셔.
안경 그럼 두 개 끼자. 위에 아니 잘 빛을 차단할 수 있어. 어때?
이거 너무 조그만데?
뭐 그게 조그마하다고?
이 살코기는 많아서 못 먹을걸?
좀.
진짜? 아, 아빠도 먹을 수 있어.
너무 작은 걸? 이거 이렇게 크자고. 이거 이만한 것도 맛있어.
물 마셔.
손 닦아줘. 손 닦아주다가.